어르신들 안녕하세요. 어르신들의 신명나고 활기찬 노후 생활을 책임지는 건강체조 강사 조혜연입니다. 오늘은 주변 환경이 조금 바뀌었죠. 저도 어르신들과 똑같이 자택에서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 촬영은 집에서 하고 있지만 우리가 평상시에 운동하던 것과 똑같은 방법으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우리 어르신들도 댁에서 평상시처럼 열심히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공지드린 바가 있었는데 우리 어르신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다음 시간에는 의자를 준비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혹시 잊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잊으신 분들은 잠시 영상을 중지하시고 의자를 준비해서 지금 저와 같이 앉은 상태에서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 의자 준비해 오셔서 저처럼 앉으셨죠? 앉은 상태에서 준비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숨고르기. 자, 목 운동.
좋아해, 좋아해, 당신을 좋아해.
반대. 자, 한 번 더.
저 하늘에 태양이 돌고 있는 한 당신을 좋아해.
그대로 아래 보실게요.
좋아해, 좋아해, 당신을 좋아해.
위 보시고 한 번 더.
밤하늘의 별들이 반짝이는 한 당신을 좋아해.
서클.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반대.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자, 어깨 하나, 둘, 셋, 넷.
사모해, 사모해, 당신을 사모해.
오른손, 왼손. 자, 천천히 왼손 쭉 올리시고
강물이 바다로 흘러가듯이 당신을 사모해.
반대 왼손, 오른손.
사모해, 당신을 사모해.
오른손 천천히 올리세요.
장꽃이 비오기를 기다리듯이 당신을 사모해.
자, 옆구리 운동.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반대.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자, 안전하게 의자 옆을 잡으시고요.
사랑해 사랑해 당신을 사랑해.
자, 뒤꿈치. 자, 발끝 포인.
이 생명이 마음을 다 바치고 당신을 사랑해.
반대. 자, 그대로 밖으로.
사랑해 사랑해 당신을 사랑해.
안으로. 자, 한 번 더 가요.
영원히 영원히 변함이 없이 당신을 사랑해.
안으로. 자, 다리 들어서.
그대 없이는 못 살아.
자, 엉덩이를 들어주세요.
나 혼자서는 못 살아.
반대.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자, 숨 고르기 하시면서.
그대 없이는 못 살아.
자, 그대로 살짝 아래로 내려가시고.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한 번 더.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자, 숨 고르기.
나 혼자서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어르신들 준비 운동도 열심히 하셨으니까 이제 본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우실 운동은 앉은 상태에서 할 수 있는 다리 근력을 키워줄 수 있는 운동입니다. 동작은 굉장히 단순해서 우리 어르신들이 댁에서 꾸준히 하시기에 조금 편한 운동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본 자세는 의자 등받이에 등을 대고 앉는 것이 아니고 조금 앞쪽으로 나오셔서 허리를 곧게 세우신 상태에서 시작하실 거예요. 그리고 안전을 위해서 의자 옆을 잡으신 상태에서 시작할 겁니다. 자, 1번 동작. 무릎을 들어 올린 상태에서 발을 벌리고, 자, 이때 골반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자, 이 동작을 오른쪽과 왼쪽 연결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오른발 왼발을 번갈아 가면서 하셨는데요. 이번에는 양발을 벌렸다 모아주는 동작이에요. 이때는 복근의 힘을 이용해서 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것은 다리를 끌고 가시는 게 아니고요. 들어 올렸다가 벌려주시고 들어 올려서 모아주시는 겁니다. 자, 양발로 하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때 중요한 것은 안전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의자 양 옆을 손으로 꽉 쥐신 상태에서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안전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동작은 엄지발가락을 벌려주실 거예요. 뒤꿈치를 벌려주시는 게 아니고 앞볼을 벌려주십니다. 그 다음은 뒤꿈치 벌려주시고, 자, 이번에 뒤꿈치를 모아주시고 앞볼을 모아주시고, 자, 연결해 볼까요? 시작! 벌리고 벌리고 모으고 모으고. 자, toe, heel, heel, toe. 한 번 더 가볼까요? Toe, heel, heel, toe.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 동작 배워볼게요. 다리를 쭉 뻗으실 건데 한 발만 뻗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쭉 뻗어서 올리시고, 자, 내리실 때는 뒤꿈치가 땅에 닿지 않게 달랑말랑할 정도로 내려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올리고 내리고. 자, 이때 중요한 것은 발끝에 힘을 주시는 게 아니고 뒤꿈치에 힘을 주셔서 종아리 허벅지 뒤쪽으로 당기게 해주십니다. 자, 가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자, 이 상태에서 들어 올렸다가 밖으로 벌리고 다시 모아서 제자리. 자, 반대쪽도 똑같아요. 들어 올리고 내리고를 반복하신 후에 올려서 옆으로 벌렸다 모아서 원래 자리로 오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올려서 벌릴 거예요. 올려서 벌리고 모아서 내리고. 그렇죠. 너무 잘하셨습니다. 아, 지금까지 모든 동작을 다 배워보셨는데 어렵지 않죠? 그런데 그 복근에 딱 힘을 주고 하셔야 되는 동작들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허리를 곧게 세우신 상태에서 배에 힘을 주시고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운동 배워보셨으니까 우리 음악과 함께 복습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준비되셨죠? 출발해볼게요. 자, 의자 잡으시고 준비 시작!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웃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반대.
내 나이 묻지 마세요.
자, 양발 시작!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자, 토, 토, 힐, 힐, 토, 토, 힐, 힐, 토.
영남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자, 올리고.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운 눈물,
자, 올려서 벌리고. 자, 반대. 헤이.
서산 넘어가는 청춘 떠가는 줄 몰랐구나.
자, 들어서 벌리고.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자, 1절 끝났어요. 자, 2절도 똑같이 갑니다. 자, 안전하게 의자 잡으시고 시작.
묻지 마세요. 물어보지 마세요.
반대.
내 나이 묻지 마세요.
자, 양발 시작.
흘러간 내 청춘 잘한 것도 없는데 영남의 숫자가 따라오네요.
토, 힐, 힐, 토, 토, 힐, 힐, 토. 올리고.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운 눈물,
한 번 더. 자, 들어서 벌리고. 자, 반대 위로 올리고.
서산 넘어가는 청춘 떠가는 줄 몰랐구나.
한 번 더. 자, 올려서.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자, 처음부터 다시 갈 거예요. 벌리고, 모으고, 벌리고, 모으고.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의 서러운 눈물,
반대. 자, 양발 시작.
서산 넘어가는 청춘 떠가는 줄 몰랐구나.
자, 토부터 가요. 시작. 토, 힐, 힐, 토, 토, 힐, 힐, 토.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자, 걷기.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자, 한 번 더. 잘하셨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오늘도 운동 열심히 함께 하셨죠? 오늘 배우신 운동 일회성으로 그치지 마시고 꾸준히 운동하셔서 몸의 건강, 마음의 건강 꾸준하게 지켜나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어르신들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주에 더욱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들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